호기심 지킴이 문보,
생활습관 지킴이 희석,
안전지킴이 에이엠.
신체 발달 지킴이 레이찬. 우리는 디딤돌 사총사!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전지킴이 에이엠이에요. 오늘 디딤돌 친구들과 함께 배워볼 내용은 무엇일까요? 오늘의 힌티맨은 레이찬이네요. 레이찬 안녕. 어? 왜 갑자기 땅이 흔들리죠? 아이쿠, 우리 레이찬 무서운가 봐요. 어떡하면 좋죠? 디딤돌 친구들, 오늘은 안전한 지진 대처법을 알아볼게요. 친구들, 땅이 흔들리는 걸 본 적이 있나요? 이걸 지진이라고 하는데 만약 집 안에 있을 때 지진이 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루시씨, 오늘 저녁 메뉴는 뭐야?
오늘 저녁은 스파게티야. 조금만 기다려. 피피로, 거기 서랍에 있는 프라이팬 좀 꺼내줄래?
응, 알았어. 아우, 너무 높잖아. 떨어져라. 떨어지거라. 어, 어, 진짜 떨어졌네? 드디어 초능력이 생긴 건가? 아, 아, 이건 설마. 지진이다! 어, 루시씨 위험해! 어, 어쩌지? 일단 밖으로 나가자. 여긴 위험해.
멈춰 얘들아.
어, 어?
지진이 일어났을 때 무조건 밖으로 대피하는 건 위험해. 내가 안전수칙을 알려줄 테니까 서둘러.
응.
일단 지진을 느낀 순간 가스 밸브부터 잠궈. 그 다음 집안의 문을 모두 열어. 문이 닫혀있으면 뒤틀려서 안 열릴 수 있거든.
아, 또 시작됐나 봐. 이제 어떡해?
당황하지 마 얘들아. 일단 책상이나 탁자 밑에 엎드려. 그리고 머리 위로 방석이나 베개를 올려둬. 혹시 모를 부상을 방지하는 거지.
지진은 보통 오 분을 넘지 않아요. 그러니까 탁자 밑에 들어가서 잠깐 기다렸다가 지진이 잠잠해지면 얼른 집 밖으로 나가야 돼요. 그런데 집을 나갈 때도 주의해야 할 점이 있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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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빨리 빨리.
아버지, 아버지 여기 여기 저기.
어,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아버지, 아버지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지진이 또 올지도 모르는데 엘리베이터 타고 건물을 후딱 빠져나가야 돼.
아니, 지진이 올지도 모르는데 엘리베이터를 탄다고요? 아니, 그러다가 내려가다가 멈추면 어떡해요?
아니, 뭔 소리야, 시방! 여기가 십칠 층인데 나보고 걸어서 내려가라고. 어?
그래, 빨리 이 건물을 빠져나가는 게 중요하단 말이야.
아, 그, 그, 그러네.
아, 왜 이렇게 안 와? 어떡해.
얼른 빨리 타, 타, 타. 어, 왔다, 왔다, 왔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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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어, 그래. 아유, 빨리 내려가야 될 텐데. 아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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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버지, 지진이 또 왔잖아요.
아유, 우리 어떻게 되는겨?
친구들, 지진이 나면 반드시 계단으로 내려가서 건물이 없는 운동장 같은 곳을 찾아가야 돼요. 그런데 대피하는 동안 멈춰서면 안 되는 곳도 있어요.
땅이 크게 흔들릴 때 상가가 있는 곳에 간판 아래나 유리창이 있는 곳, 그리고 자동 판매기와 같이 고정되지 않은 큰 물건 옆은 피해서 대피해야 한답니다.
친구들, 지진이 났을 때 방석이나 가방 같은 걸로 머리를 보호하면서 걸어가야 해요. 그럼 안전한 지진 대처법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요?
지진이 느껴지면 먼저 가스밸브를 잠그고 문부터 열어야 해. 그 다음엔 책상이나 탁자 밑으로 들어가서 대피하는 거야. 무엇보다 이런 자연재해가 일어날 때는 어른들 옆에 항상 함께 있고 경찰들의 지시에 따르는 게 아주 중요해. 무겁거나 깨질 위험이 있는 물건은 높은 곳보다는 낮은 곳에 정리해두는 게 좋겠지? 지진은 언제 우리를 다시 찾아올지 모르니까.
지진이 났을 땐 큰 소리로 지진이야! 하고 알리고 어른과 경찰을 찾아 도움을 청하는 것도 잊지 말아요. 알겠죠? 그럼 디딤돌 친구들, 다음 시간에 더욱 안전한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 안녕!